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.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. 아멘.
아니, 나이 먹어서 잘 안.
아, 언제부터 축구를 시작하셨어요?
처음 이십 대부터 했어요.
그럼 지금은 베테랑 되시겠네.
베테랑인데 코로나 그것 때문에 한 오 년을 안 나갔거든요.
네. 네.
그랬더니 사람이 이 근육이 바빠지고 못 뛰어요. 그래서 자꾸 근육 올리려고 나가고.
아, 아, 조금 조금씩 해도 괜찮죠, 뭐.
예, 예. 나가는 것만 해도 괜찮아요.
그럼요. 신앙생활은 하세요?
아, 십자가에 힘들지.
순복음교 다니셔.
응.
어쩐지 인상이 좋으시더라고요.
<laughs> 좋아요.
열심히 다니시죠?
이렇게 전도하는 게 희망도 틀려요. 어, 어, 예수님이세요. 어, 여기 중앙학교에서
전도를 하고 있습니다. 할렐루야.
건강 좀 어떠세요? 아니, 얼굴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아요. 여름이라서 그런지. 잘 챙겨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요즘에 입맛이 좀 없으시죠? 그러니까요. 연세 드시면 잘 드셔야지. 여름이라 더워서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차가 위험하네요. 약 없으셔도 정말 잘 드시고.
네, 전화 주세요.
이 바나나 진짜 맛있어요. 바나나?
이거 냉장고에다 넣고 케이크 나눠 드세요.
아, 예. 고맙습니다.
여분이라 바로 드셔야 돼, 이렇게.
네, 감사합니다.
완전 대박 나세요.